와, 새학기다!
어, 우리 이번에 또 같은 반 될 수 있을까?
어. 그러게, 올해도 우리가 좀 같은 반 됐으면 좋겠다.
그러고 보니까 오늘 반배정 나온다고 했는데.
어, 저기 나와 있다. 어디 보자. 어, 난 일 반이네? 넌 몇 반이야?
골반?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내 골반이 틀어졌다는데 진짜일까? 입니다. <laughs> 자, 운동 상담을 우리가 이렇게 가면은 저, 아유, 회원님 골반이 그냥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표현하는 뭐 헬스장이나 아니면 피티샵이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맞아.
그쵸.
그런데 우리도 솔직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있는 현장직에 있는데 진짜 골반이 틀어져서 우리가 문제가 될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것들을 한번 호시탐하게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많죠. 예. 뭐 호심탐?
호심탐이요?
<laughs> 회신탐하게. 어, 너 지적 좋았다 오늘.
아. 일단 뭐 골반은 누구나 틀어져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정상적인 사람은 없고 사실 습관적인 것도 있을 거고 하기 때문에 뭐 다 비틀리잖아요.
그렇지.
근데 이게 근데 증상이 있냐, 또 연관이 있는 통증이 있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음, 음.
맞아. 다 좌우 밸런스가 맞는 사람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맞아. 그러니까 오른손잡이가 왼손을 잘 쓸 수가 없고 오른발잡이가 왼발을 잘 쓸 수 없듯이 잘 쓰는 쪽이 있으면 불균형이 생기고 골반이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음,
맞아.
그렇죠.
네, 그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걸 너무 과하게 얘기하니까 우리도 솔직히 상담하고 있잖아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저희 언니가 이제 막 헬스장 뭐 피티 상담 가고 이러면 항상 이거 하면 뭐 지금 어깨가 망가질 거고 막 골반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되게 언니를 거의 중증 환자처럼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니 근데 운동 안 하는 게 더 망가지는 거 아니야?
그쵸? 근데 계속 뭐 이렇게 하니까 뭐 이거 하면 안 되고 저거 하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과하게 얘기하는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면 골반이 틀어졌다는 개념은 뭐야 도대체?
개념은 뭐 이제 골반대가 있지만 이제 앞쪽으로 전방경사, 뭐 뒤로 넘어가는 후방경사가 있죠.
전방경사, 후방경사. 음.
근데 이게 동측으로만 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예, 천장관절을 중심으로 이게 비틀릴 수가 있어요.
어. 음. 아, 서로 이렇게?
예, 예, 비틀릴 수가 있는데 뭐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에 뭐 오른쪽 골반이 전방경사가 될 확률이 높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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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예, 높기 때문에 이런 골반 차이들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담할 때 편하죠.
아, 그렇지, 그렇지. 음.
저 입장에서 되게 굉장히 편하죠.
음. <laughs> 굉장히 사기치겠다는,
<laughs> 진실, 진실의 미간을 보셨으니까 저는. <laughs>
되게 굉장히 사기치겠다는 표정이 강한데.
사기, 아, 사기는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틀어져 있으니까.
어, 맞아.
<laughs> 근데 이제 얘기하기 편하고 이걸로써 유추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요.
그리고 그 일반인
어,
예, 예.
분들이 그 골반이 틀어진 거에 대해서 요즘 좀 많이 이제 인식을 하고 계시니까
음.
맞아.
얘기를 하면 아, 뭐, 그쵸, 뭐 제 골반이 뭐 이런 것 같아요, 저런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거는 좀 말하기가 좀 쉬운 것 같아요.
어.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 좀 다른 게 소비자들이 공부를 많이 하고.
음. 예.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맞아.
예.
우리 상담은 항상 그러지 않아?
놀래요, 놀래.
그러니까 우와, 자기 몸 대해서 이렇게 공부하고 보나?
맞아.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요즘에는 좀 안 먹힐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자기 몸을 좀 덜 찾아보거나 아니면 자기 몸 대해서 좀 약간 관심이 덜한 분들은
음.
이렇게 사기를 확 쳐가지고.
어.
아, 사기는 아니야. 사기는 아니야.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사기는 아니야.
<laughs>
사기는 아니고 이렇게 틀어졌으니 이런 운동도 필요하고 것이고 나중 되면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
아, 사기 아니지. 어. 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음.
네.
근데 확실히 내가 상담을 좀 해보니까 우리도 이렇게 계속 상담하잖아요.
네.
틀어진 거는 다 봤잖아.
음.
네.
근데 야, 저거 틀어진 거 같다고 골반 틀어졌다고 한다고? 그러니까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지?
네.
이게 진짜 그 골반의 문제일 수도 있긴 한데 내가 어디에 힘을 더 잘 쓰고 중심을 잘 잡고 이런 거에
음.
음.
따라 불균형이 좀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것들에 따라서 그냥 자연적으로 그냥 골반이 그렇게 변하는 건데 그거를 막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거 무조건 이걸 해야 되고 이거 안 하면 큰일 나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되게 좀
음. 음.
그렇죠.
아, 그러면 이렇게 골반 틀어졌다는 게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뭘 알면은 이걸 좀 반박할 수 없을까?
네.
일반 분들이?
반, 아, 골반에 이상이 있다 없다를 아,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어, 어, 그렇죠. 네. 간단한 게 뭐 없을까요?
보통 그러면 골반이 한쪽은 이렇게 앞으로 좀 돌고 한쪽은 이제 반대쪽으로 좀 뒤로 눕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보통 이제 내가 중심을 잘 주고 있는 쪽 보면 다리 길이가 조금씩 사람마다 좀 다르잖아요.
그렇지.
보통의 경우에는 다리가 짧은 쪽이 네, 골반이 약간 좀 뒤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어, 다리 길이. 어, 어.
그걸로 보면서 이제 야, 이 사람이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하고.
좋은 방법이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두 번째는 중심인 것 같아.
아,
음, 맞아요.
중심.
중요하죠, 중요하죠.
어.
네.
어, 예를 들어서 다리 한쪽 쫙 펴고 반대쪽 무릎 들고 팔 좌우로 펴고, 자, 균형 잡기 하고 하나, 둘, 눈 감고. 여기서 시간을 양발로 재보는 거죠.
아, 비교를 하는, 한다.
음,
네, 그렇죠.
응.
예를 들어 시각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뺏기니까 우선은 왼발부터 해서 내가 왼발은 십 초 버텼어. 근데 반대쪽은 일 초도 못 버텨. 이러면 이제 골-, 골반 불균형이 그렇지, 심하게 있다고 봐야 되죠.
골반이 있다고 봐야죠. 예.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당하지 않지 않을까요?
음, 맞아. 편하게. 음.
당, 당한다.
아니, 왜, 아니, 미안, 미안.
사기 아니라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아니, 우리
과하게 얘기하는
아니.
입장에서, 어, 뭐, 우- 우리의 입장에서.
걸.
근데 사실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골반이 틀어졌어.
어.
맞출 줄 알아?
그렇지.
예, 그러니까 트레이너의 실력, 그러니까 말로만 이렇게, 예, 말로만 이렇게 해서 그걸 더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닐까요?
아. 어. 아, 그러네. 어. 오, 괜찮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죠. 근데 만약에 방금처럼 얘기해서 왼쪽은 십 초 갖고 오른쪽은 일 초밖에 못 버텼어. 그럼 오른쪽에 어떤 운동을 하면은 골반이 잡힐까요? 어디 부위?
아, 어디 부위?
어떤 근육?
뭐 크게는, 크게는 둔근 부분이 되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그 햄스트링도 문제가 있긴 한데 햄스트링 길이 차이가 분명히 생겨요.
어, 음, 음,
분명히 생기는데 그 길이를 맞추면서 둔근 운동을 좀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음. 그것도 그렇고, 이 골반이 틀어졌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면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구장창 스트레칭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근데 이 주구장창 스트레칭 하는 게 골반이 틀어진 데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안 되는 경우가 사실 좀 더 많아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걸을 때 이렇게 실룩실룩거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아, 어,
약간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골반이 자꾸 좌우로 계속
모델인가?
그치.
움직이면서 걸으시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계속 그거 스트레칭을 하면 오히려 그게 더 옆으로 빠질 수 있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둔근 운동, 옆에서 무너지는 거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죠.
음. 자, 오늘 이렇게 내 골반이 진짜 틀어졌을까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